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다음 폴라리스오피스를 보실 겁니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좀 드렸지만 추세대를 정확하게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흔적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만큼 추세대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추세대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바로 거래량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폴라리스오피스를 지속적으로 잡아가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 거래량 때문입니다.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우리가 가장 많이 터졌을 때가 언제였냐면 5,700억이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5,700억이요. 이때 터진 거래량 대비 지금 어때요? 아주 소폭의 180억입니다. 그리고 전일 여러분들 추세대를 지켜준 음봉에 또 더 작은 거래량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올라가는 추세에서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려가는 음봉의 거래량이 가장 낮을 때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는 수급이나 기관들이 매수해주는 캔들이 나왔을 때가 가장 저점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폴라리스오피스는 시가총액이 정말 낮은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일수록 어떻게 투자한다? 이러이러한 것들 꼭 알고 투자하시면 여러분 성공 투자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어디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24% 수익률을 나고 있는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매매를 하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28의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애널리스트로서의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사실만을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계좌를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또 소통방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당연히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 도움이 되는 것들, 가장 빠른 기사 이런 것도 말씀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주식시장에서 테마를 잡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공부시켜 드리고 있거든요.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계좌를 딱 보세요. 보셨는데 100% 수익률이 찍히고 있는 계좌 정도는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한 종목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나라 시장을 제대로 이해하신 거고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를 잘 잡으신 겁니다. 그런데 계좌가 다 파란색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맞아요. 빨리 쳐낼 건 쳐내고 다시 한번 테마의 수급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가치를 극대화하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는요, 저는 막 쓸데없는 말 안 하고요. 정확하게 제가 매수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의 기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 살아남을 수 있는 저의 기준점이죠. 이렇게 신성 ENG, 뭐 HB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같이 매수하면서 왜 매수하는지, 그리고 매수할 때 어디서 매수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종목들을 지금 테마의 수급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만 보지 마시고 다른 종목들 테마에 편승하고 싶다. 그리고 계좌 차곡차곡 회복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저의 기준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기준점 보고 오랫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참여 제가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만 말씀 좀 드리고 있는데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리스의 오피스 앞글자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가를 간 게 여러분들 과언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제가 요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이제 AI 시대, AI 시대 하는데 애플의 비전 프로가 탄생이 되면서 우리 AI 시대를 본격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단순 컴퓨팅의 시대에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켜고요. 그 다음에 타자를 치고 지금 또 하고 있는 단순 컴퓨팅 자체는 맞아요. 1차원적인 컴퓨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애플에서 말씀드린 아이폰이 나왔습니다. 터치의 탄생이죠. 스마트폰이 탄생이 되면서 이의 혁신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비전 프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허공과 눈으로 여러분들 컴퓨팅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컴퓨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이스의 중요성과 AI 중요성이 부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다? AI 시대를 이젠 선포했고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주도 섹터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어떠한 것들은 여러분들 AI 시대에선 저장 공간이 필요하고요. AI 시대에서 여러분들 가장 지속적인 수혜를 종목은 뭐다? AI 종목일 수밖에 없겠죠. AI 시대에서 당연히 AI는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 로봇은 무조건 AI 같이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AI 혼자서 있는 게 아닙니다. AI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협력 관계와 여러분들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무인 공장 등 이런 것들을 AI를 접목하는 거지. AI 혼자서 뭘 하겠습니까? 이거를 뭐 갤럭시라든가 우리 애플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접목되면서 우리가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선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들 지금은 AI와 반도체가 엄청나게 뜨고 있지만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지금 다시 한번 로봇으로 테마 수급이 몰리고 있잖아요. 자, 마지막에 가장 큰 수혜는 다시 한번 2차전지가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 우리나라에서 뭐가 가장 유명하죠? AI예요? 아니죠. 반도체와 2차 전지입니다. 이것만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우리나라의 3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이터닉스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 종목은 2차 전지일 수밖에 없어요. 왜? 맞아요. 마지막엔 로봇도 2차 전지, 반도체도 2차 전지. 지금 AI 전력난에서 가장 중요시한 게 또 2차 전지. 이런 것들 때문에 궁극적으로 수급은 2차 전지 다시 쏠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어때요? AI와 다음에 로봇 쪽으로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1등, 그 다음에 2등, 그 다음에 3등, 그 다음에 4등인데 이 AI는 제가 지속적인 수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고 우상향을 계속해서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 폴라리스오피스를 투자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국내 지수에 여러분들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다. 자, 우리 국내 지수를 볼 겁니다. 우리 국내 지수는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면 우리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길입니다. 우상향 중에 여러분들 또다시 음봉이 엄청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음봉이 두 차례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을 좀 불러주고 있는데 이 두 차례 여러분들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는데 엄청나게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이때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한 매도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크게 크게 한 번씩 하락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하락할 때 이때가 여러분들 항상 보면 저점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저점을 정확하게 또 지켜준다면 다시 맞아요. 상승 추세로의 시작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잘 들으세요. 여기서 내려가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팔았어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종목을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외국인들이 사줬단 말이에요. 최근에 이틀 연속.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거기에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외국인들이 사줬다, 저점일 확률이 높고 여기에 똑같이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도 추세선이 이렇게 있더라. 근데 추세선 정확하게 이탈하지 않고 잡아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베팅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해 시켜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우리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오피스 프로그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피스 프로그램과 함께 정통 AI를 고집하는 기업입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협업 플랫폼, 요거에 정말 정말 중요해요. 지금 삼성전자라든가 SK이터닉스라든가 우리 LG전자라든가 여러분들 대기업들은 다 뭘 뛰어들고 있다? 무인화 공장에 또 뛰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는 선언을 했습니다. 2030년까지 전 세계 자기 공장을 무인화 공장으로 만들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중요한 건 협업 플랫폼입니다. 이 협업 플랫폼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투자한 게 바로 삼성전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AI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인하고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인력 수단이다. 거기다가 정통 AI와 오피스 프로그램까지 1억 명을 가지고 있는 오피스 프로그램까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예요? 보안입니다. 제가 AI 시대에서 정말 정말 우리 무인화 공장이라든가 이게 뭐 로봇이라든가 이런 게 정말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 AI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이런 영화를 보셨더라도 AI는요, 어쨌든 궁극적으로 다시 한번 보안 관련주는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뭐 안랩이라든가 아니면 뭐 우리나라 종목도 많죠. 이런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도 하고 있는 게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이기 때문에 제가 다양성보다 집중을 하고 있는 기업에 집중 투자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AI의 정통 그리고 AI 오피스 그리고 AI 협업 툴에 집중하고 있는 기업이고 여기에 부수적으로 보안까지 신경 쓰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분들 4천억짜리 주가가 너무나도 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간 폭이 정확하게 2분의 1 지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50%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게 되면 9,000원 선에 한번, 그 다음에 10,000원 선에서 한번, 그 다음에 신고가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9,000원에서 지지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추세대가 이렇게 있고 외국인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7,500원과 7,000원 사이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허리라인이더라. 허리라인에 소폭 발을 담그고 다시 또 올라가게 되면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시나리오도 갖고 계셔야 된다. 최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바로 올라가는 거, 옆으로 횡보했다 올라가는 거. 이 정도의 시나리오는 여러분 갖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아직도 이런 시나리오도 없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도 이해하지 못하고 왜 이 기업을 투자해야 되는지 모르고 투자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더욱이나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 그냥 가만 냅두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떠드는 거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시켜 드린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회복할 수 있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해당되신다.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 좀 성공적인 투자하고 싶다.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만 이렇게 소통방 참여할 수 있는 제 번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리스 오피스의 앞글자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5월달 1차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였죠. 다음 종목입니다. 그 종목도 지금 1분만 집중하시면 바로 발표해 드릴 테니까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이 종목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6, 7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제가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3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엔젤로보틱스 52% 정도 수익권 잡아갔고요. 자, 4월달 히든 종목은 LS에코에너지 여러분들 100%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53% 구간 같이 만들어냈는데요. 저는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의 매수 내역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 매수 내역 가까이 보게 되면 이렇게 45,950원에서 3차 매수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 구간 극대화를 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입니다. 102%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이렇게 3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극대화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저와 지금도 잡아가면서 103%라는 수익 구간 지금도 끌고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1차 매수 이후에 2차 매수 구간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1차 매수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53% 수익 구간 잡아갔다 라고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위원회에서 인증을 줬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눌린 구간에 정확하게 잡아 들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기법인데요. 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어렵다라고 하기보다는 테마의 수급을 정확하게 이용하면서 여러분들 매수 맥점을 이렇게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미리 알고 대응해 놓는 것, 시드를 확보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종목이 이제 우리 6월달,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을 지켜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이기 때문에 지금 재무적으로도 탄탄한 기업이다. 재무적으로 탄탄하다는 건 기관애들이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거기다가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 매집봉 등장하면서 외국인들이 연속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종목 신재생 에너지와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재건에 대한 교집합, 우크라이나 재건, 중동에 대한 재건과 동시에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를 같이 교집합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률이 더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최근 이슈 받고 있는 테마와 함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삼각수렴의 꼭지점 슈팅 이후에 정확하게 개미털기 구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슈팅 후에 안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11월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제주반도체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죠. 제주반도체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삼각수렴을 정확하게 돌파 후에 안착하는 자리에 여러분들 추가적인 슈팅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구간 만들어줬거든요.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업, 여러분들 폭등전의 마지막으로 폭등전 매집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수급도 꼭 보셔야겠죠. 외국인들이 최근에 연속 매수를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같이 쌍끌이 매수가 등장하고 있다. 개인들 털릴 만큼 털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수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15%, 30% 수익 구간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지금 바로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종목 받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 한 번씩 체크해드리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도 초대해드리면서 히든 종목 안내해드릴 겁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으시면요. 수익률 당연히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 뭐 이렇다는 사람도 많고요. 당연히 뭐 내놓으라는 사람들, 유튜버들 정말 정말 많다는 거 아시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 사람들이 유튜버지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자격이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요즘 같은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이 종목으로 일확천금을 노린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